안녕하세요. 때로는 공감하고 때로는 위로받는 이웃집 이야기를 전하는 인생고개입니다. 오늘은 일흔 중반의 노부부 이야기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식은 아들 둘에 딸 한 명이라고 했습니다. 큰아들은 공무원이라 넉넉하지는 않지만 평범하게 살고, 둘째는 대기업에 다니면서 부동산 투자로 아파트가 여섯 채, 다른 부동산도 있는 알짜부자이고, 딸은 평범한 회사원을 만나서 고만고만하게 살림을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할아버지는 지금까지 친구분하고 작은 사업체를 운영하고 있었는데 사업이 잘 될 때는 자식들에게 집 한 채씩도 사주고 자신이 가진 재산 대부분을 미리 나누어 주었답니다. 국가유공자다 보니까 연금도 나오고 사업체에서 작은 수입을 얻을 수 있다 보니까 먹고 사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아서 미리 표시나지 않게 정여를 했다고 합니다. 정여세가 무서워 미리 넘겨준 것인데 세상살이가 우리 생각대로 계획대로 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사업체가 잘못되어서 집을 처분하고 빚청산을 하고 나니까 대출받지 않으면 전세도 얻을 수 없는 돈만 수중에 남았다고 해요. 할아버지, 전세도 얻을 수 없는 돈으로 집을 어떻게 산다고 해요? 연금 수입이 있으니까 대출은 가능하시겠지만 원금이나 대출 이자는 젊은 사람들에게도 힘들어요. 어째든지 뭐 되겠지요. 내가 자식들에게 해준 게 있는데 자식들이 보태주겠지. 아이고 벌써 일찌감치 꿈깼어. 자식이 해줄 거였으면 집도 팔고 길거리에 앉게 생겼다고 말했을 때 보태줄 새끼들 같았으면 벌써 무슨 말이라도 했겠지. 그 뒤로 코빼기도 안 보이는 것 봐라. 우리 영감이 세상 변한 줄 모르고 저래 답답함더. 세상 모든 자식이 다 그래도 내 자식은 안 그렇다고 굳게 믿고 싶죠, 할아버지. 내 자식, 나무 자식 다른 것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할머니는 이쪽으로 왜 이사 오시려고 했어요? 큰 며느리가 자기 동네는 오래된 아파트밖에 없다고. 여기는 집도 깨끗하고 딸도 이 동네 사니까 이쪽으로 집을 알아보라고 합니다. 할머니, 딸에게는 며느리가 한 말을 전하면 안 되겠는데요. 딸이 잘못 들으면 시부모가 옆으로 올까봐 올케가 어머님을 딸 옆으로 보냈다고 오해할 겁니다. 그러면 집안 또 시끄러워지겠죠. 나도 눈치가 있는데 왜 모르겠는겨. 아이고, 저 영감이 미쳤다고 미리 재산을 다 줘가지고 이런 천덕꾸러기가 되었는지. 아이고 답답해래. 아이고 속 터져라 진짜 막. 할머니 혹시 아나요? 그 재산 그대로 할아버지가 가지고 계셨으면 그것까지 다 남들에게 홀랑 빼앗겼을지. 며느리가 옆에서 막 자꾸 입을 대고 막 하니까 아들도 웃자지도 못하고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자식도 결혼하니까 남보다 못할 때가 있어요. 내가 잘못 살았는 것 같기도 하고. 할아버지, 내 자식은 다 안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부모는 나이든 자식이 고생하는 꼴 보면 가슴 아프고 언제나 물가에 내놓는 것처럼 위태로워 보일 겁니다. 그런데 자식하고 부모하고는 보는 눈이 달라요. 자식이 부모에게 주는 기쁨은 그런 말 때, 처음으로 엄마, 아빠라고 불렀을 때 부모에게 주는 행복 전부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며느리 때문에 변한 것도 아니고요. 자식이 변한 것도 아닙니다. 너무 자식에 대한 큰 기대를 품고 부모가 살기 때문에 부모 마음에서 얻은 상처입니다. 큰 기대를 하니까 서운한 마음도 생기는 겁니다. 애꿎은 며느리 탓하시면 안 돼요. 우리 딸이 좀 사는 게 그래서 그렇지 아들은 다 직장도 좋고 살기가 좋으니까 자식에게 말하면 집 살 때 좀 보태줄 거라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연세에 집 사는 것도 약간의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몇째 아들에게 돈 보태달라고 할 건데요. 둘째요. 내가 삼 년 전에 경기 한참 좋을 때 아파트도 내가 분양받아서 둘째에게는 금사래기 아파트 두 채를 앞으로 해주었는데 모른 척은 못할 겁니다. 집 살 때 돈 보태주면 우리 죽고 나면 둘째 가지고 가면 되지요. 그때는 나머지 자식은 가만히 있을 것 같아요? 명의가 할아버지 앞으로 되어 있는데 또 몇 푼 안 되는 돈 가지고 형제들끼리 싸우겠죠. 그러지 마시고 둘째에게 제일 작고 오래된 집 하나 살아있을 동안 달라고 해보세요. 아파트가 여섯 채나 있는데 하나는 주지 않을까요? 둘째는 막 욕심이 많아서 안 줄 거라. 그러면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할아버지. 세상이 자식을 변하게 만들었는지 할아버지가 자식을 잘못 키우는지는 내가 알 수 없겠는데 그럼 현실을 받아들여야지 않겠습니까? 주어진 대로 살면서 어떻게든 혼자서 해결해야죠. 다른 방법이 없잖아요. 할아버지 자식들 모두 착하다는 말 거짓말이었네. 첫째는 옆에 올까봐 딸 옆으로 가라고 하고, 둘째는 욕심이 많아서 절대로 자기 거는 손도 못 대게 하고, 딸은 못 살아서 할아버지가 보태주지 않으면 안 되고. 요즘 자식들이 부모 대접하는 놈 없다. 그러니까 자식들 그런대로 잘 되었다고 함부로 자랑하고 다니시면 안 돼요. 내 자식보다 더 잘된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요.
요즘도 자랑하고 다니세요? 자랑할 게 어디 있겠는겨. 나는 요새는 자식들이 밉다. 징그럽다. 부모에게 재산을 많이 받은 자식도 땡전 한 푼 못 받은 자식들도 늙은 부모가 귀찮다고 생각하겠지만 늙은 우리는 그런 생각이 안 들어요. 내가 저것들을 키웠다고 보답을 해달라는 것도 아닌데 그래도 부모이기 전에 사람이면 기본 도리는 지키고 살아야지요. 이 집에도 개 키우고 있는겨? 네, 할아버지. 내가 개를 참 좋아하는데 요즘은 개가 좋은 것보다만 부럽다는 생각이 듭니다. 내가 일이 안 되고 형편이 좀 그래서 먹는 것도 시원찮은데 자식들은 집에 오면 아버지 어머니 건강은 묻지 않고 개새끼 다리 수술해서 마음이 아프다, 밥을 안 먹는다고 얘기만 합디더. 부모한테나 잘해라고 말을 하고 싶어도 못하겠더라. 우리가 개새끼보다 더 못한 기라. 할아버지, 자식이 개를 키우든지 안부를 묻지 않아도 상관하지 마시고 그냥 두세요. 부모보다 개가 좋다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저것들도 나이가 들고 늙어봐야 조금은 알겠지요. 할아버지가 그 자식 낳고 길렀잖아요. 자식이 커서 결혼하고 가정을 이루었으면 할아버지 가정이 아니고 아들이 별개로 만든 가정이라는 것을 인정하셔야 됩니다. 할아버지가 넘겨준 재산 다른 집 자식들은 탕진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할아버지 자식들은 전부 유지하고 있으니까 얼마나 좋은 일이에요. 축복받은 일입니다. 할아버지 아무리 나이가 들고 늙어도 지혜로우면 고생을 덜합니다. 자식들에게 일부러 전화하지 마시고요. 전화가 오거나 만날 기회가 있으면 오늘은 아버지가 집 좀 알아본다고 좀 많이 피곤하다. 집값이 내렸다고는 하는데 아버지가 가진 돈으로는 많이 모자라서 걱정이네. 너희들 걱정할까봐 말을 안 하려고 했는데 아이고 신경 쓰지 마라. 아버지는 너희들만 잘 살면 된다. 아버지가 좀 더 알아볼 테니까 걱정하지 마라. 이렇게 슬쩍 말해보세요. 그러면 무슨 말을 할 거잖아요. 자식이 입을 딱 다물고 있으면 두 번은 말하지 마세요. 조금이라도 반응을 보이면 못 이기는 척하고 자식이지만 협상을 해야죠. 배우자 돈은 안 입고 와서 못 받아 쓰고 자식 돈은 더러워서 못 받아 쓴다고 하지만 내 발등에 불이 떨어졌는데 찬밥 더운 밥 가릴 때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제발 자식들 인생은 스스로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줍시다. 부모의 재산이 아닌 세상 살아가는 방법을 가르치자는 거죠. 부모의 재산으로 자식의 인생을 평생 책임질 수는 없잖아요.
부모가 자식 생각하는 마음과 자식이 부모 생각하는 마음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서운하다고 생각하지 말고 우리 인생 살아갈 만큼의 준비를 해두고 자식에게 주든지 말든지 하셔야죠. 요즘 세상에 부모 책임지는 자식이 없다는 말, 잘 사는 자식이 있어도 성공한 자식이 있어도 모두 요양원에서 죽을 거라고 할머니는 말씀하셨습니다. 할머니의 그 마지막 말씀이 오늘은 가슴을 먹먹하게 만들었습니다. 한여름 밤 꿈처럼 지나가는 것이 인생인가 봅니다. 오늘 인생 고개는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웃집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인생고개입니다. 운전을 할 때 깜빡이를 켜지 않고 훅 들어오면 당황하잖아요. 손자, 손녀 보고 싶다고 아무리 얘기해도 이런저런 바쁘다는 핑계로 오지 않던 자식들이 언제부터 부모하고 친하기로 했는지 예고 없이 훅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오늘 또 불쌍한 늙은 엄마가 딸에게 속아서 넘어갔구나 하는 안타까운 사연을 알기까지 많은 대화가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자식이 집을 사러 오면 부모들이 오시는데 부모가 집을 사러 오시면 노인이든 중년이든 혼자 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모님이 좋아서 모시고 오지는 않고요. 부모님 돈이 필요하니까 어쩔 수 없이 함께 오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일반적으로도 젊은 사람들이 내 집 마련을 하려면 부모의 도움 없이는 대부분 대출을 이용해야 합니다. 대출 없이 부모 찬스로 내 집 마련하는 자식들은 고마움을 잘 몰라요. 돈이 있으니까 당연하게 자식들에게 집을 사줘야 한다고 생각하고 또 부모들이 그렇게 만들고 있는 것도 현실입니다. 자식 결혼시키고 집 한 칸까지 마련해주지 못하면 부모 노릇도 못했다고 부모 스스로 자책을 하니까 자식들이 무엇을 보고 배우겠습니까? 당연하게 공부, 결혼, 집은 부모들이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죠. 못해주면 다른 부모와 비교를 해서 능력이 없는 부모로 몰아가고 또 집 마련을 해주면 더 좋은 것을 바라고 아니면 형제들과 비교를 하면서 부모를 못살게 뽑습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속임수가 있지만 알고도 속고 모르고도 속는 것이 자식에게 속는 것입니다. 가진 돈 자식에게 톡 털어서 사업자금 대주고 거지가 되었던 사람을 보고 혀를 껄껄 차던 친구들도 자식들이 달콤한 말과 힘들어서 죽을 것 같다는 신음소리에 결국에는 넘어가더라고요. 어쩔 수 없는 모양이더라고요. 냉정하지만 가슴치고 후회하지 않으려면 자식 조심하셔야 합니다.
할머니 지금 어디 살고 있는데요? 실버타운에 살고 있는데 집 알아보고 적당한 거 구입해서 나올까 싶었어요. 실버타운이 마음에 안 드세요? 언제? 살기는 너무 좋은데 딸이 자꾸 자기 옆으로 오라고 해서. 실버타운에 한 달에 주는 생활비는 얼마나 되는데요? 나는 혼자라서 원룸 같은 방 한 칸이고 보증금도 있고 한 달에 백오십만 원 생활비도 줘야 되고 전기세, 물세, 식대는 별도로 주는데 밥은 하루에 두 끼만 신청해서 먹지요. 세 끼 먹으면 돈이 더 비싸거든요. 밥 한 끼 돈 아껴서 뭐 하시려고요? 입맛이 없어도 세 끼는 조금이라도 드셔야 합니다. 할머니 그곳에 그냥 사세요. 어떻게 자식을 믿는데 어리석은 행동하지 말고요. 저라면 그냥 실버타운에 살겠구만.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는 자식 돈으로 생활을 하는 것도 아니고 외출도 자유로워서 언제든지 자식들에게 올 수도 있는데 그냥 사시는 것이 어때요? 보증금 빼고 가진 돈 합치면 작은 내가 살 집 마련하고 나머지는 딸 식당 하나 해주고 싶었어요. 할머니 아까 딸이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다고 하셨잖아요. 저 음식 잘 못하는데 엄마가 음식을 잘하거든요. 아이고야, 엄마 연세가 팔십두 살인데 그리고 허리가 아파서 수술도 했다면서 늙은 엄마 음식 솜씨 믿고 식당을 한다고? 우리 엄마 진짜 음식 맛있게 잘한다니까요. 자식들 입이니까 맛있겠지. 나도 음식 진짜 하기 좋아하고 누구나 인정해주는 손맛인데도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이제는 내가 먹어봐도 맛이 없어. 지금도 우리 집에 오신 지 열흘 정도 되었는데 엄마가 밥하거든요. 자랑이다. 늙은 엄마가 차려준 밥상. 받아 먹으니까 맛있던가요? 말도 안 된다. 정말 할머니, 할머니 딸 저 어떡하면 좋아요? 할머니 딸 봐요. 지나가는 산짐승도 잡을 덩치구만. 귀하게 모셨다가 할머니 죽을 때 데리고 갈 거예요? 딸은 엄마가 옆으로 오고 식당을 오픈해주면 엄마에게 뭐 해줄 건데요? 엄마 아프면 병원 모시고 다니는 정도는 할 수 있죠. 식당 손님은 누가 받고? 일하는 사람 구해서 할 계획이라서 전 시간이 나죠. 망하는 지름길로 가려고 애를 써네. 따님은 지금 집이 자가예요? 자기 집 아니고 월세 살아요. 결혼시킬 때 사위가 가진 게 하나도 없어서 전세집을 내가 장만해 주었는데 홀랑 날려 먹었지요. 그럼 사위는 뭐 하는데 일해요? 우리 아저씨는 직장 다녀요.
그럼 엄마에게 제일 받고 싶은 것이 뭔데요? 엄마가 있으니까 말하기가 좀 그런가? 아파트나 하나 사주고 장사할 수 있도록 도움을 좀 줬으면 좋겠어요. 눈치가 좀 있어야지. 하나만 하나만 선택하라고. 하나만. 아파트요. 할머니 능력 있으면 집 하나 사주세요. 그리고 딸하고는 정을 딱 떼시고 사세요. 할머님에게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자식은 어릴 때 사랑을 아낌없이 주고 스무 살이 넘으면 정을 떼고 살아야 합니다. 딸이 지금 몇 살이야? 사십 살이 넘었어요. 이제는 자식과도 거리두기 해야만 부모도 자식도 같이 행복할 수 있어요. 할머니 재산은 될 수 있으면 움켜쥐고 있어야 자식들 얼굴 한 번 더 볼 수 있고요. 용돈 줘야만 손자 한 번 더 안아볼 수 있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돈이 있어야 먹고 싶은 음식 마음대로 먹을 수 있고 가고 싶은 곳 마음대로 다니면서 즐길 수 있습니다. 있는 돈 다 쓰고 죽으세요. 옛날에는 있을 수도 없는 생각이지만 지금 세상이 그래요. 늙고 돈 없으면 돌봐줄 자식도 나에게 없다는 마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할머니, 제가 아는 사람 중에 젊은 시절에 정말 잘 살았던 사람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자식들은 하나같이 부모에게 의지하고 살아가는 반백수였습니다. 어렵다는 자식을 외면하지 못해서 부모가 벌어서 자식을 반은 먹여 살렸거든요. 나이가 들고 몸이 병들었을 때는 어떻게 되었을 것 같아요? 아들도 부모만 믿고 살았으니까. 부모가 병들고 아프니까 먹고 살아야 되잖아. 그런데 이 일은 힘들어서 안 되고 저 일은 돈이 작아서 안 되고 또 다른 일은 몰라서 안 되고 세상에 할 수 있는 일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이런 자식 누가 만들었어요? 부모가 만들었다고요. 늙으면 남자는 더 필요가 없어요. 어머니는 손자 봐준다고 아들 집에 살고 필요 없는 아버지는 자연스럽게 혼자 밥에 먹고 겨우 살았죠. 그리고 비참하게 고독사했죠. 돌아가시고 한 달이 넘어서 발견되었습니다. 돈 있고 건강하고 능력 있을 때는 하루같이 전화하던 아들도 돈 없으니까 늙은 아버지 방치해주고 연락도 안 했기 때문입니다. 부모에게 의지하고 살던 아들은 일하지도 않고 가장 쉽게 돈 버는 방법, 남을 속이고 사기를 치면서 교도소에 들락거렸습니다. 그 사이 어머니는 유방암으로 시립병원에서 옆에 자식 하나 없이 숨을 거두었습니다. 부모 돈이 자식을 망쳤습니다. 그리고 부모의 잘못된 사랑이 자식은 물론 부모도 불행하게 생을 마감하게 만들었죠.
내 자식에게 돈 없다고 버림받고 살지는 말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식 필요 없다니까요. 물론 할머니 딸이나 아들은 안 그렇겠지만 늙어가는 우리는 나름대로 준비는 하면서 살아야죠. 자식들에게 효도를 바라는 만큼 어리석은 일은 없습니다. 부모들이 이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 아이고 야들아, 내 걱정은 하지 말고 너희들이나 잘 살면 된다. 자식들이 부모에게 우리 걱정하지 말고 건강하고 맛나는 음식 많이 드시고 우리 키우느라고 그동안 고생하셨으니까 지금부터라도 행복하게 사세요라고 하는 세상이 왔으면 좋겠어요. 자식은 언제든지 귀하고 사랑스럽지만 모든 것을 덜어주면 서로에게 불행합니다. 되고 안 되는 것은 분명하게 말하고 돈이 없다는 것도 말해야 합니다. 자식들에게 한꺼번에 재산을 넘겨주었다가 늙으면 굶어 죽는다는 말도 있잖아요. 자식들이 어렵다고 해도 우리는 못 들은 척하고 살아야 합니다. 자식이 원하는 대로 모든 것을 해주어야만 좋은 부모가 된다는 생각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부모도 자식도 서로 영원히 책임질 수는 없는 인생입니다. 늦지 않게 서로 각자로 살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가는 오늘이 되기를 바라며 오늘 인생고기는 마칩니다. 또 다른 이웃집 세상 살아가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